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에 얼굴 지방흡입, 광대, 그리고 볼 지방이식, 앞볼이랑 팔자, 그리고 볼 실 리프팅까지 하기로 한 25살 직장인이라고 하고요. 저는 땅콩형 얼굴로 광대 튀어나오고 여기 옆을 들어가고 여기 볼은 또 튀어나와서 얼굴이 울퉁불퉁한 게 많이 콤플렉스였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번에 수술을 결심하게 됐는데 주변에서도 많이 피곤해 보인다 혹은 해골처럼 보인다 그런 얘기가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그게 좀 스트레스여서 이번에 수술을 하기로 결심을 했고요. 수술은 고민한 지 한 1년 혹은 2년 정도 좀 오랫동안 고민을 한 것 같아요. 제가 막 살이 막 이렇게 크게 있는 편은 아니기도 한데 얼굴형이 좀 매끈하게 V라인 혹은 동그랗게라도 좀 보였으면 좋겠어서 바비톡이랑 인터넷 찾아보니까 여기가 이중턱 그리고 리프팅 혹은 이제 얼굴형 V라인으로 엄청 유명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병원으로 선택을 하게 되었는데 일단은 너무 기대 중이고 사실 좀 무섭기도 한데 그래도 얼굴형에 대한 스트레스가 오래 있어서 그런지 사실 기대하는 게 더 크고 잘하고 올게요. 저 탈의하고 올게요.
다이어트 금식은 잘 지키셨나요?
아, 네. 근데 혹시 언제부터 일반식 먹을 수 있어요?
바로 가능해요.
아, 그래요?
네. 평소에 보정을 많이 하세요?
네. 특히 얼굴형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.
닮고 싶은 연예인 얼굴형이 있나요?
닮을 수 있을진 모르겠지만 그래도 저는 윈터를 좀 좋아해서 <laughs> 또 그래도 얄쌍했으면 좋겠어요.
아, 윈터.
그래도 카리나.
카리나 너무 유명하죠.
그쵸. 네.
그러면 얼굴 관련 시술은 처음이신가요? 그럼
아니요, 이제 인모드나 윤곽주사 이런 거는 예전에 한 3, 4년 전에 한 3, 6개월 정도 주기로 맞았는데 사실 큰 효과가 없어서.
6개월마다 받으신 거예요?
네.
얼마나 받으세요?
그래도 체감은 거의 2달인데, 네, 체감은 몇 개월 못 봤던 것 같아요.
아, 원장님한테 바라는 점.
사실 안 아팠으면 <laughs> 좋겠고, 제가 원래 붓기랑 멍이 좀 있는 편이라서 또 출근도 해야 돼가지고 그래도 없이 해주실 수 있을지 않을까. 네, 여기서 보시고요.